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니입니다. 오늘은요, 유니가 유니 친구들에게 선물을 할 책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와, 유니가 좋아하는 언박싱 시간이네요. 오, 너무 좋아요. 그럼요, 그럼 한번 이 책을 뜯어볼게요. 그리고 뜯기 전에 누구에게 선물할 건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저의 친구들 두 명에게 선물을 할 거고요. 그리고 저의 동생에게 책을 소개할 겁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와. 와. 아. 후. 자, 첫 번째 책은요. 오, 하루 10분 놀면서 두뇌 천재되는 브레인스쿨이래요. 암산 수학이네요. 다음은 셜록 홈즈의 타임머신 추리여행. 또 다음은 셜록 홈즈의 추리놀이 퀴즈 책입니다. 자, 그럼요. 한번 책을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요, 셜록 홈즈의 추리놀이 퀴즈라는 책입니다. 유니가 이 책을 사게 된 이유 첫 번째, 빠빠빠빠, 바로바로 유니가요, 추리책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그 친구도 그 추리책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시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 책은 유니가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이 책을 읽어봤는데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요, 똑같은 시리즈인 짠! 이 셜록 홈즈로 찾아봤습니다. 얘는 앨리스, 셜록 홈즈, 앨리스, 셜록 홈즈. 그리고요, 여기 뒤에를 보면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셜록 홈즈라고 나와 있거든요. 보이시죠? 그리고 얘는 여기는 추리는 앨리스가 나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 책을 재밌을 것 같아서 시키게 되었습니다. 하후. 자, 그러면 두 번째 책은요, 셜록 홈즈의 타임머신 추리 퀴퀴 퀴즈 책입니다. 이 책은요, 이 책도 제 친구에게 선물을 할 겁니다. 이 책도요, 얘랑 같은 시리즈입니다.
저도요, 이 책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 친구도 추리를 좋아하더라고요. 원래 남자애들이 좀 추리를 좋아하나 봐요. 그런 거예요. 그리고 여기 매직 렌즈, 암호 피라미드라는 게 있대요. 그런 것도 한번 그렇게 이렇게 봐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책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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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10분 놀면서 두뇌 천재되는 브레인스쿨 암산수학편입니다. 이 책은요, 저희 동생에게 선물을 할 겁니다. 왜 이 책을 사게 되었냐면요, 아니 동생이 글쎄 집에서 수학 문제집 사달라고 계속 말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동생은 수학을 좋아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책을 사게 되었습니다. 얘는 책 문제집 정도는 아니고요. 그냥 암산수학, 여기 암산 적혀있죠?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저희 동생이 쓰는 것만 잘하지 암산을 할 수 있을지 뭔가 되게 기대가 됩니다. 저도 이 책을 동생과 같이 읽으면서 저도 두뇌 천재가 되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유니가 이 앨리스 책에 있는 퀴즈를 한 문제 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잘 맞추실 수 있을지 유니가 굉장히 떨리네요. 자, 읽어볼게요. 이제 이상한 나라의 친구들은 앨리스가 살던 나라에 대한 것을 많은 것을 알게 되었다. 지금 읽는 건요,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되는 겁니다. 앨리스가 내는 퀴즈도 대부분 잘 풀곤 했다. 앨리스는 친구들에게 퀴즈를 내는 것이 무척 즐거웠고 오늘도 그들에게 깜짝 퀴즈를 내기로 했다. 이제 잘 들으세요. 이번 퀴즈 역시 어울리지 않는 단어를 고르는 것이다. 여러분도 이상한 나라의 친구들과 각 줄에서 어울리지 않는 단어를 하나씩 골라봅시다. 자, 첫 번째입니다. 강아지, 앵무새, 고양이, 캥거루. 두 번째 문제입니다. 1월, 4월, 5월, 8월. 여러분 아실 것 같나요? 유니는 이거 조금 많이 생각을 했었어요. 아, 뭐지? 뭐지? 했는데 뭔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그럼요, 유니가 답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강아지, 앵무새, 고양이, 캥거루 중에는요, 앵무새입니다. 왜냐면요, 다른 동물들은 그냥 육지에서 이렇게 앵무새도 육지에서 사는데 다른 친구들이 이렇게 걸어 다니잖아요, 육지에서. 근데 앵무새는 날아다니잖아요. 그래서 앵무새이고요. 1월, 4월, 5월, 8월 중에는요, 바로 4월입니다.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바로바로요.
1월은 31일까지 있고요. 5월도 31일, 8월도 31일이지만 4월만 30일까지 있는 달입니다. 와, 이거는 정말 상상도 못했었어요. 제가 이 문제에서 되게 아, 뭐야, 와, 진짜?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될 것 같았거든요. 제가 맞췄습니다. 잘했죠? 자, 여러분, 오늘은요, 유니와 함께 유니 친구들에게 선물할 책들을 같이 언박싱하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퀴즈는 잘 맞추셨나요? 여러분도 이런 책을 빌리거나 사서 한번 읽어보시고 두뇌 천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재미있는 책 가지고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